에고의 그런 동기, 에고의 동기는 두 가지라는 게 있습니다. 생존과 그 다음에 이득이다. 그럼 이제 돌아보는 거죠. 아하, 내가 지금 생존에 따라서 움직이는가, 이득에 따라 움직이는가. 그러면 봐요. 그 다음 백칠십육 페이지. 어, 에고는 초월될 수 있습니다. 음, 지금 에고에 관한, 그럼 지금 에고, 내가 그래 에고가 있단 말이야. 나 에고를 동일시했는데, 그러면 어떡하냐 봤더니, 그 봐요. 음, 지금 에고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, 그것이 초월될 수 있는데, 중요한 것은 그런 에고의 본성이 아니라 그것을 나하고 얼마나 동일시했는가. 예. 에고를 나 혹은 나 자신과 동일시하는 것이 문제라는 거죠. 그래, 에고는 그렇게 소외받았어. 동일시, 그렇게 저 유전자 안에서 왔는데, 얼마만큼 나와 그것을 동일시하고 있는가. 예, 근데 동일시하는 걸 알았다 그러면 나올 수 있죠. 예, 그러나 동일시하는 것조차도 모르니까 그런 거죠. 자, 정말로 개인차가 나는 것은 자신이 에고 프로그램에 의해 노예화된 정도입니다. 여러분, 이, 이 말이 지금 노예화라는 이 단어가 맞을 거예요. 그죠? 내가 노예화가 됐다면 이미 모른다는 거예요. 자, 자신의 의지를 쓸 수가 없단 말이죠. 여러분, 이게 있을 수 없다는 거. 어, 그 다음에 그래서 그 정도의 차이라는 게, 따라서 지배 정도는 자신의 에고와 동일시하는 범위에 따라 정해집니다. 네, 동일시를 안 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완전 초월이 일어난 거죠. 근데 조금 동일시할 수 있잖아요. 조금. 그렇게 되면 그때는 구원에 이르게 되죠. 근데 아주 많이 동일시하고 싶다면은 당연히 어떻습니까? 그거는 에고의 노예화된 정도가 너무 크니까 그때는 생존을 위해서만 살아가죠. 여러분, 의식이 수치심 제의식이 의식에 이르게, 이르면은요, 주 목표가 생존밖에는 없습니다. 그 안에 평온이라든가 기쁨이라든가 사랑이라든가 뭐 이런 있잖아요. 그 높은 의식은 어이 그건 뭐 밥 먹고 살기도 지금 급해 죽겠는데 그런 게 어디 있어 여유가. 일단 생존하는 데만 일단 급해서. 그러나 조금 더 어떻습니까? 의식이 진화되면, 아, 의식이 진화되는 정도에 따라서 사실 부도 들어와요. 마음의 여유도 생기게 되고 여러 가지 방법을 창조하게 되는데, 그렇게 되면 그때는 알잖아요. 더 중요시하는 게 단 한순간만이라도 평온하게 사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 알잖아요. 이제 생존에 관한 걸 넘어갔을 때. 그러나 뭐 생존을 위해 지금 고군분투하는 것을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? 예? 의식에 관한 그걸 누가 옆에서 얘기해 주면 알겠어요? 수없이 얘기를 해줄 겁니다. 근데 알겠냐 이거죠. 그러나 이제 우리는 알았으니까 듣는 귀가 생겨서 어, 이 말도 들리고 저 말도 들리는 거죠. 자.